아, 형이다. 동생들 잘 있었어? 아, 형이 오늘 좀 시간도 났고, 뭐 잠깐 난 거다. <laughs> 잠깐 났고, 아, 또 뭐 자꾸 목소리가 듣고 싶다고 그래가지고, 그래, 그래서 오늘 방송을 켰어. 그래, 너들 뭐 많이 쫄쫄이 타고 있어? <laughs> 어? 뭐 쫄쫄이 탈 거야. 그지? 작살난다고 하고 그러니까. 일단은, 형이 뭐 해주고 싶은 얘기는, 이런 얘기 해줄게. 아, 희망을 줘야지. 단기적으로는 형이 봤을 때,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. 그렇게 보여져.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, 아, 형이 오늘은 좀 한 두 가지 정도 너희들한테 얘기를 좀 해주려고 그래. 잘 새겨 들어라. 일단 뭐 형도 이제 뭐 아끼는 후배도 있고, 또 형이 또 모시는 형님도 있고, 또 주변의 지인분들도 코인 투자를 하고 계셔. 또 동생을 하고 있고. <clears throat> 근데 하고 싶은 게 이제 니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야. 니들. 어? 우리 형님이나 동생한테 하는 게 아니라 니들. 잘 들어. 일단 이 생각부터 하자. 첫 번째가, 나는 투자자인가 투기꾼인가. 요 생각이야. 요게 오늘 주제 중에 하나야. 나는 투자자인가 투기꾼인가. 아, 여기 뭐 남들이 다 코인에서 돈 벌었다고 하니까, 응? 아마 10배도 벌고 뭐 100배도 벌고 뭐, 이랬다니까. 아, 나도 뭐 그렇게 벌고 싶어. 응? 그래서 투자해가지고 돈은 뭐 10배, 100배 막 벌고 싶어. 근데 정작 <laughs> 뭐라고 해야 돼? 차트도 못 봐. 어? 기술적 분석도 몰라. 기본도 없어. 어? 실력도 없어. 어? 그렇다고 내가 산 코인에 대해서 뭐 특별히 시간을 내서 종목을 분석한 적도 없어. 그냥 뭐 주변에 뭐 유튜브가 좋다니까 그냥 사. 몇 개 보고. 응? 그러니까 그 코인에 대해서 내가 투자한, 내 돈이 들어간 어떤 코인에 대해서 믿음도 없어. 응? 그렇다고 해서 또 주변에 믿을 만한 전문가도 없어. 어? 전문가는 다 유튜버야. <laughs> 어?
그러니까 니들 상황이 아마 이러지 않겠냐 이거야. 그러니까 욕심은 가득해. 어? 근데 정작 이런 자본시장, 어? 금융시장에서 돈 벌 수 있는 자격은 또 없어. 자격을 못 갖췄다는 거지. 어? 니들 잘 살펴봐, 니들이. 어? 그러니까, 어? 이런 장에서, 어? 내려왔다가 반등 줬다가 쭉 빠지니까, 어? 잠 못 자잖아. 그지? 어? 그래 안 그래? 어? 이게 되게 원론적이고 아주 상식적인 거야. 아니 내가 어떤 일을 하던, 어? 아, 그에 맞는 실력이 있어야, 어? 어디서도 대접을 받고, 어? 니들 회사에서도, 어? 상사가 대접을 하고 인정을 하고 그럴 거 아니냐. 어? 아, 쥐뿔도 없는 놈이 자꾸 월급만 많이 달라고 그래. 어? 지금 실력도 없으면서, 어? 되겠냐고 그게. 어? 그러면 이 시장에서 아니 기본적인 뭐 차트 분석도 없어, 아무 뭐 실력도 없어, 어? 그렇다고 뭐 노력도 안 해, 어? 그렇다고 믿음도 없어. 근데 돈은 막 한 100배 벌고 싶어. <laughs> 어? 아니 이게 이치에 맞냐고. 어? 안 맞지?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투자자이냐 투기꾼이냐 이거부터 잘 좀 생각을 해. 어? 이거 뭐 바로 뭐 돈 넣었다고 해서 막 돈 나오고 이러지 않는다. 어? 알았지? 자, 일단 이 부분은 내가 또 넘어가고, 그러니까 니들 생각하란 말이야. 네 주제 파악을 하라고, 주제 파악을. 어? 아, 주제도 안 되는데 자꾸 왜, 어? 뭐 몇십 배 뭐 주제 파악을 해. 그게 중요한 거다. 그러니까 욕심만 쫙 이렇게 하늘 높이 치솟으면 나중에 깡통 차는 거야. 명심해. 아, 물론 잘하시는 우리 동생들도 있지. 어? 잘하시는 동생이나 형님들은 예외야. 이 얘기에 해당 사항 없어. 응? 진짜 눈알 빠지면서 차트 분석하고 막 이런 분들은 이 이야기에 해당 사항 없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얘기는 이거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습관이야. 습관이기도 하고 뭐 개개인마다 다 다르지만 뭐 성향에 따라서 이제 투자 어떤 스타일도 달라지니까.
이렇게 몰빵, 한 번에 몰빵하는 경우, 이러면 안 돼. 이 얘기도 좀 해주고 싶다. 물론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어떤 특정 구간에서는 자금이 한 번에 들어가서 짧게 먹고 진입하려는 경우가 있어. 그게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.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종목을 할 때 있잖아. 현금 분할로 해, 분할로. 분할 매수를 하란 말이야. 가급적이면. 응? 그게 니들이 이 금융 판때기에서 세력들한테 그나마 시달리지 않고, 물론 시달리는데 <laughs> 어? 시달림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야. 스트레스도 크게 안 받고. 돈이 있잖아. 한 방에 들어가면, 응? 그러니까 이런 거야. <clears throat> 여기서 한 방에 들어갔어. 어? 아니면 여기서 한 방에 들어갔어. 어? 그래서 올라가서 수익 났어. 어? 떨어졌어. 다시 수익 났어. 어? 뭐 본전치기야. 이러다가 이렇게 쭉 내려오잖아, 이렇게. 어? 그지? 어? 이러면 내가 돈이 하나도 없으면은, 이렇게 쭉 있잖아. 개 끌려다니듯이 끌려다니는 거야. 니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응? 왜? 돈 다 여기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. 응? 그지? 내가 현금이라도 좀 있으면 여기서도 대응해볼 수 있고, 여기서도 좀 추가 매수도 할 수 있고, 어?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, 어? 평단을 낮출 텐데, 어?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개 모가지 딱 채워가지고 이 형님들이 그냥 움직이는 대로 너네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이 스트레스 받다가 잠도 못 자고 그냥 계속 끌려다니는 거야, 그냥 이렇게. 어? 이해돼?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 이거지. 응? 이해되지? 아마 지금 이게 니들의 모습일 거야. 어? 그냥 올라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, 어? 그지? 그래서 그것도 다 결론은 그러니까 욕심의 문제야, 욕심의 문제. 근데 가급적이면 현금은 꼭 들고 있어야 돼. 어느 일정 부분은. 그렇게 크게 두 가지 <clears throat> 이야기 해주고 싶다. 오늘은 그냥 내가 진짜 돈 벌 수 있는 자격을 갖춘 투자자냐, 응? 아니면 투기꾼이냐? 현재 나의 포지션은 어디냐? 어? 내가 투기꾼 쪽에 가까우면 내가 투자자가 되기 위한 부족한 요소를 니네들이 채워라. 어? 뭐 채운다고 뭐 단기간에 되고 이러지 않는다. <laughs> 어? 야, 이거 뭐 짝대기 뭐 공부하고 차트 공부한다고 막 이게 뭐 되는 게 아니야. 응? 한 몇 억 날려야 돼 니들. 어. 시장에 돈을 갖다 바쳐봐야 그게 아는 거야. 알 수 있고. 아무튼 뭐 그런 부분이지만, 기본적으로 너무 투기적 성향을 갖고 이 시장에 임하는 건 그렇게 좋지 않다. 이 얘기고, 두 번째는 몰빵보다는 분할로 접근해라. 안 그러면 요 세력 형님들한테 개 끌려다니듯이 그냥 끌려다니는 거야. 모가지 잡혀서. 어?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, 어? 기도매매 하는 거야. 기도매매 사가지고. 그러니까 그런 습관이 있다면, 아, 내가 좀 잘못하고 있었구나. 아, 이거 인지하고, 응? 뭐 때문에 그래? 다 욕심 때문이지 뭘. 어? 욕심도 형이 얘기했지. 내 그릇의 크기만큼, 어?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, 어? 오케이? <clears throat> 아, 형 이제 <clears throat> 구름과자 하나 좀 하자. 이해되지? 일단 뭐 그렇게 정리하고, 형이 일단 오늘 시장 상황 간단하게 체크해줄게. 일단 뭐 비트코인은 요 양봉이 좀 나와서, 요거 훼손하지 않으면 뭐 단기적으로는 좀 긍정적인 시장 흐름으로 <clears throat> 전개될 확률이 높아 보인다. 이렇게 큰 틀에서 이제 얘기를 해주고, 그리고 우리 동생들 가지고 있는 거 카이버네트워크 몇 개 볼게. 그래, 예. 형 방송 계속 봤으면 알지? 여기 3,000원, 여기 와서 형 정리 좀 하라고 그랬지. 결국 여기까지 왔네. 그지? 여기까지 왔어. 형이 여기까지 열어둘 필요 있다고 했는데 여기까지 왔고, 지금은 뭐 다시 이제 뭐, 한 동생들은 여기서 비중을 일부라도 좀 줄인 동생들은 여기서 이제 재진입을 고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렇게 하면 되고, 못판 동생은 그냥 뭐 좀 존버해도 좀 다시 올라갈 거야. 올라갈 걸로 보여줘. 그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고. 퀀텀.
퀀텀은 생각 외로 좀 많이 내려왔네. 어? 한 요 정도 봤는데, 그지? 여기까지 내려왔어. 일단 전저점은 이탈을 안 했으니까, 그래, 얘도 들고 있으면 될 것 같아. 그리고, 저스트, 이 새끼, 응? 거래량이 뭐 이렇게 있다가, 어? 오늘 돈이 좀 많이 들어왔어. 그지? 그냥 눈에 띄어서 요거는 얘기해주고 가는 거야. 그리고, 우리 XRP, XRP는, 양호한 지금 조정의 모습이 나온 상태야. 여기서 더 이상 이탈하지 않으면은, 뭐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. 일단은 뭐 요 정도. 뭐 큰 틀은 그러네. 그지? 그리고 얘, 잠깐만. 이거는, 잠깐만. 잠깐만. 얘는 이렇게 봐, 이렇게. 큰 그림을 보면, 어? 이해돼? 이해돼, 안 돼? 되지? 자, 이렇게 보여진다 이거야. 어? 큰 그림에서는, 그지? 뭐 디테일한 거, 여기 뭐, 여기 저점이잖아, 지금. 어? 어? 아직 이탈 안 했잖아, 그지? 역캐셔를 볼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, 뭐 디테일한 거는 형이 뭐 지난 영상을 살펴보면 또 리플 그 분석해 놓은 거 있으니까, 그렇게 참조하면 될 것 같다. 그리고, 뭔 얘기, 그 구독하고 좋아요는 좀 알아서 좀 누르고, 댓글 같은 거는 뭐 궁금한 거 있으면, 남겨놔. 남겨놓으면 형이 보고, 또 시간 날 때, <clears throat> 방송해줄게. 그러면 될 것 같고.
그래. 아무튼 저 뭐냐, 뭐 하락장은 잘 견뎠고, 뭐 러시아 뭐 이 새끼들 뭐 그렇게 길게 안 갈 것 같아. 다 형이 다 얘기했지. 지난 방송 참조하고. 그래. 오늘은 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다. 아, 그리고 너네 이런 거 이거 이렇게 이해해야 된다. 어? 아까 형이 뭐 이것도 뭐 요렇게 해서 뭐 요렇게 얘기했는데 막 이렇게 계속 가는 거 아니야? 어? 어? 모든 종목이 그렇게 가면 얼마나 좋아. 돈 벌기 쉽고, 그지? 지뢰밭들이 많아, 가는 길에. 어? 지뢰밭들이 많다. 많이 있어. 앞으로도 지뢰밭들. 형이 얘기해줬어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단기성, 뭐 대출, 투기성 자금 이런 걸로 운영하면 안 된다. 그래. 아무튼 뭐 수고들 하고, 오늘도 화이팅해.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5분이다. 그래. 형 이제 갈게.